유형 정리 두 번째입니다. 어, 앞에 영상에서 유형이 총 일곱 개라 그랬는데 여덟 개였어요. 자, 일단 유형 사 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네 번째 유형은 공통 부분이 있는 인수분해인데요. 그러니까 식이 복잡하니까 공통 부분이 보일 정도로 어, 복잡하다는, 복잡한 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복잡한 부분은 다행히도 어떻게 공통 부분이 보이죠. 그 공통 부분을 내가 어떻게 할 거다? 치환할 겁니다. 치환. 자, 치환을 이용해서 어떻게 만들 거냐? 심플하게, 단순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만들 것이다. 자, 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이 있다고 했을 때 인수분해 할 건데요. 어, 식이 엄청 복잡하죠. 지금 이 친구 자체를 내가 전부 다 전개하고 푸는 거 말고는 다른 생각이 안 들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서 공통되는 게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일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니까 얘를 치환할게요. 자, 치환하면 식이 어떻게 된다고요? 심플해지는 거죠. 우리는 식을 심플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고, 이 친구 보니까 어떻게 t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런데 치환했다고 끝이 아니고 도로 돌려줘야겠죠. 그래서 다시 도로 t 대신에 대입을 하면, 원래 모습대로 대입을 하면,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삼의 제곱이고, 정리해봤더니 어떻게 x 플러스 이의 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치환해서 간단한 거 인수분해한 다음에 어떻게 대입으로 마무리하자. 다음 유형요. 자, 합차꼴입니다. 합차꼴은요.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 적혀있죠. 그래서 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없는 거랑 제곱 앞에 마이너스 있는 게 있는데, 제곱 앞에 마이너스 없는 부분이 어떻게 부호가 같은 부분, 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부분이 부호가 반대인 부분인 겁니다. 자, 요걸 이렇게 읽어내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예를 좀 자, 준비한 예를 볼게요. a의 팔 제곱 마이너스 b의 팔 제곱인데요. 자, 이래, 이렇게 본다면 그럼 부호 같은 게 뭐냐면 a의 네 제곱은 서로 부호가 이렇게 같을 건데, 지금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친구는 b의 네 제곱이 서로 어떻게 이렇게 부호가 반대가 되겠구나. 자, 다음 이 친구 다시 한번 합차가 가능하죠. 그래서 a 네 제곱 플러스 b의 네 제곱 합꼴은 가만히 있고, 여기서 다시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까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합꼴은 가만히 놔두고요. 한 번 더 합차를 하게 된다면 그럼 얘는 a 플러스 b에다가 어떻게 a 마이너스 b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합차꼴의 인수분해 이렇게 우리가 복잡한 게 나오더라도 천천히 쪼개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형이요. 자, 여섯 번째 유형이 아니고요. 사 번, 오 번 유형 합친 복잡한 합차, 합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예를 가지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 보시면 얘는 물론 치환해서 풀어도 되는데 치환해서 푸는 게 상당히 생각보다 번거롭기 때문에 뭐 요런 건 치환하는 게 오히려 더 수월하지만 얘는 치환하는 게 더 번거로운 거니까 우리가 대상을 정확하게 분명하게만 정리해 볼게요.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의 제곱이죠. 그리고 얘는 사는 지금 제곱으로 표현된 게 아니라서 전체를 제곱으로 표현하게 된다면 이 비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봐. 아까 이 가로 자체를 좀 못생긴 문자라고 받아들이면요. 자, 제곱 앞에 플러스면 이거 부호 같은 거고 제곱 앞에 마이너스면 부호 반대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고요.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그냥 쓰면 되겠고요. 플러스 이 비가 일 수 있고 마이너스 이 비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부호 같은 거 쓰고 부호 다른 거 다르다고 써주면 그만인 거예요. 자, 정리까지 해보았더니 그럼 이 에이 그럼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비하고 얘는 이 에이 어떻게 마이너스 오 비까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복잡한 합차를 여기서 한 번 더 따로 정리한 이유, 이유는 이제 뒤에 이어져 나오는 바로 이 복 이 차식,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복 이 차식을 최대한 이해시키려고 하고 있는 노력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복 이 차식은 인수분해가 될 때가 있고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인수분해가 될 때라면 여러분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될 때에는 x제곱을 t라고 치환하고 풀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좀 눈에 익으면 굳이 치환 안 하고도 풀 수 있어요. 그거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안 될 때입니다. 자, 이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우리가 어떻게 좀 손을 볼 거냐면요. 이렇게 복잡한 합차가 되도록 변형할 겁니다. 자, 복잡한 합차꼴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할 거냐면요. 이 차 항을 어떻게 할 거다? 변형할 겁니다. 어, 이게 쌤 무슨 말이죠? 자, 바로 쌤이 예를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요. 어, x 네 제곱, x제곱이네? 그럼 잠깐만. 삼, 일, 음, 이, 일 한 다음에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하면 여기는 이가 나오고 삼이 나오는데 내가 지금 뭐가 필요해? 마이너스 일이 필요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하나 주면 되겠다. 그런데 잘 보세요. x 네 제곱을 만들려면 여기 x제곱, x제곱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쓰면 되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쓰면 되고 x제곱 마이너스 일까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거 한번 합차가 돼요. 그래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까지 해줘야지 되는 거겠죠. 이 보는 것과 같이, 같이 뭐 잘 익숙하지 않으면 x제곱을 이렇게 t라고 치환해서 삼 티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로 바꾼 다음에 해도 되겠지만 조금만 하다 보면 그게 불필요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거 맨 마지막에 더 인수분해가 되는 걸 놓치시면 안 돼요. 혹시 끝까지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특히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이 나왔을 때 보이지 않지만 여기 제곱 있죠.
그랬을 때 조심해 줘야 됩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때는 쉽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이 친구를 보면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걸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된단 말이죠. 어떻게 할 거냐? 아까 쌤이 말한 것처럼 이 친구가 결국 무슨 꼴이 돼야 돼? 복잡한 합차꼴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 되어야 해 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근데 쌤, 아니 이 멀쩡한 친구를 어떻게 이렇게 복잡한 합차꼴로 바꾸냐고요. 장난치지 마세요. 알겠어요. 자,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 복잡한 합차가 되기 위해서는 이 자체가 뭐가 되어야 되냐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돼요. 자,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창 있죠. 이 창. 이 창이 x 네 제곱. 자, 이렇게 x의 육 엑스 제곱 얘가 여기에 있으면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다는 거지만 실제로는 얘가 이렇게 어떻게 생겼어, 안 생겼어? 안 생겼죠. 그러니까 도로 사실은 사 엑스 제곱을 빼줘야 돼. 왜냐? 둘을 계산해야지 이 엑스 제곱이 나올 거니까. 자, 그런데 이 친구는 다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녀석은 아까 복잡한 합차를 보았더니 먼저 완전 제곱으로 이렇게 정리해줘야 되니까 이 엑스 제곱으로 쓸 수 있겠죠. 이게 지금 뭐가 된 결과다? 복잡한 합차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했냐? 지금 이 친구를 복잡한 합차꼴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뭘 했어? 이 차 항을 이렇게 변형했어. 근데 이 차 항의 변형은 뭘 만드는 거야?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변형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뭐가 나와야 돼? 복잡한 합차꼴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복잡한 합차꼴이 나왔으면 아까 보여준 것처럼, 자, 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 반대라 그랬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삼, x제곱 플러스 삼 부호 같은 건 그냥 써놓고, 자, 부호 반대인 게 지금 어떻게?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친구는 여기서 더 인수분해가 되는가 봤더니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삼, 일, 삼, 일 해도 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이게 끝이구나, 인수분해의 종료구나가 되고, 풀다 보면 여기서 더 인수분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런 것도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질문도 많이 해요. 자, 여러분들이 이 차항을 변형시켜서 완전 제곱식을 계산해 봤더니 제곱 플러스 제곱꼴로 나오면 이것은 어떻게 한 거다? 잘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이 문제를 예를 들어 보면요. 내가 얘를 쌤 이거 x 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구라고 바꾸면 안 되나요? 어차피 얘가 이 엑스 제곱이었으니까 플러스 팔 엑스 제곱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정리해봤더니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삼에 완전 제곱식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기 뭐가 되죠? 플러스 팔 엑스 제곱 나오죠. 플러스가 나오죠. 우리는 뭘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합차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건 합차꼴이 만들어지지 않았죠. 이러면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 사실상 이번 유형 정리는 복 이 차식을 여러분들한테 정리해 주려고 많이 노력한 부분이고요. 복 이 차식, 특히 이 이 차항 변형하는 부분은 시험에도 잘 나오니까요. 잘 확인해 주세요. 끝!